호날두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노쇼하는 모습 감명 깊었습니다.
전 비행기요. 모델명은 보잉 칠사칠. 어, 이번 생은 일단 두상이 크게 태어났으니까 모든 게 큰 비행기로 태어나고 싶어요.
미국인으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어요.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어서 미국인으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습니다.
이탈리아 남자로 한번 태어나보고 싶어요. 그 잘생긴 얼굴로 살면 어떤 기분일까?
저는 키 큰 남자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어요. 한 백팔십, 백구십의 공기는 어떨 것이며 노력하지 않아도 집중을 받을 수 있고 언변이 뛰어나지 않아도 사람들을 웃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한번 되어보고 싶습니다.
여성분으로 태어나 보고 싶어요.
남자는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개가 되고 싶습니다. 재롱 한번 부리면 먹을 거 주기 때문입니다.
오! 지렁이? 그 세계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요. 지렁이의 세계.
전 생참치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몇 안 되게 뱃살이 사랑받는 동물이 아닌가 싶어서.
고래. 고래가 크니까 막 지구를, 온 지구를 누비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저는 나무늘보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게으르게 살아도 칭찬을 받고 우쭈쭈 해줄 수 있는 동물이 되고 싶습니다.
독수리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새가 되고 싶네요. 새우깡 먹으면서 좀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돌아다니고 싶어요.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살고 싶은 참새가 되고 싶습니다.
부잣집의 비숑?
마당 딸린 큰 집에 있는 큰 골든 리트리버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 상추인데 혼자도 밥도 알아서 꺼내서 먹고 산책도 그냥 어, 엄마 갔다 올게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 집 상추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고양이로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저는 고양이가 되고 싶어요.
부잣집의 고양이. 이쁨만 받으면서 살아보고 싶은 그런 점 때문에 부잣집 내 고양이로 한번 태어나보고 싶습니다.
스타워즈 같은 영화의 제다이 그 안에서 한번 있어보고 싶어요.
건물주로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 취업으로 나가야 되는 이 시점에서는 가장 건물주가 부러운 것 같아요.
유명하지 않은 재벌 이 세. 유명해지면 좀 곤란하잖아요. 귀찮기도 하고. 근데 돈은 많아야 되니까 유명하지 않은 재벌 이 세.
일론머스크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요. 돈이 많잖아요. <laughs>
돈 많으면 좋잖아요.
되게 호화롭게 살아보고 싶고 되게 다양하게 살아보고 싶어요.
농구 선수로 한번 태어나보고 싶어요.
저는 축구 선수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호날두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노쇼하는 모습 감명 깊었습니다.
연예인 중에 거의 top tier급으로 이렇게 태어나고 싶습니다.
디카프리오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너무 잘생기셨고 키도 크고.
김우빈 배우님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제가 주지훈 씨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주지훈 님이랑 저랑 이제 좀 비슷한 계열이다 보니까 김우빈 배우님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준기 형님, 그 얼굴 가지고 태어날 거예요.
루치아노 파바로티처럼 성악가수로 태어나고 싶어요. 평생을 노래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저는 구름. 구름은 없어지지 않으니까.
바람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바람이나 돌.
돌.
자리를 지키다가 이제 가루가 돼서 날아가면 좋겠습니다.
나무로 태어나고 싶어요.
유유자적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나무가 되고 싶습니다.
물방울로 태어나서 세계 여기저기를 다 누벼보고 싶습니다.
저는 제 동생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저는 저희 엄마의 엄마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저희 어머니를 굉장히 사랑하고요.
어, 엄마한테는 받은 게 너무 많아요.
우리 엄마요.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엄청 잘해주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잘해줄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요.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서?
저희 부모님 밑에서는 태어나고 싶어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태어나도 저로 다시 태어날 겁니다.
만족한 인생이었고 앞으로 쭉 만족할 인생이라고 생각해서
뭔가 부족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로서 다른 삶을 살 수는 있지만
제가 제일 잘 아는 게 저니까.
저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이제 좀 사용법을 알겠거든요. 제 삶에 대한 사용법을.
다시 태어나도 저로 태어나면
매 순간에 충실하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길로 가고 싶고
좀 더 더 뜨거운 사랑도 해보고
후회를 안 하게끔
바로 잡으면서
못했던 걸 좀 더 해보고 싶네요.
뭐 하나 잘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부족한 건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제가 좋아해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고는 할 수 없는데 구십구 년도 경상남도에서 다시 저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그냥 너무 좋기 때문에 저만한 대체제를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